1, 2, 3, you put your eyes on me.
안녕하십니까 유튜브입니다.
5, 5, 6, and my feelings are mixed.
빡뀨티비 빡코치입니다.
7, 8, 9, I just follow the signs.
뀨박.
10, kiss me in the rain.
안녕하십니까 유튜브의 빡큐TV 빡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버킨헤드 포인트에 나와서 러닝 개인 PR을 재러 왔습니다. 5km 일단 뛸 거고요. 한 3주 만에 밖에 나와서 뛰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개인 PR은 23분 10초 정도 나오는데요. 22분대 과연 들어올 수 있을지, 그리고 또 제가 내년에 트라이애슬론을 준비할 건데 거기에 맞춰서 일단은 조금 더 구체적인 프로그램을 적용하기 위해서 오늘 개인 PR을 한번 정확하게 재러 나왔습니다. Warm-up 간단하게 한 후에 스트레치하고 5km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뀨박. 네, 5km 일단은 여기 찍힌 거는 25분 06초라고 나오는데요. 일단 제가 나이키 런으로 했을 때 24분 54초 나왔고요.
These skies have a different light, white noise that keeps me up at night.
처음에 시작할 때 30초 후에 시작했거든요. 그것까지 다 계산하면 24분 26초 나왔습니다.
I can't help but think back to you.
맞나요? 마이너스 30이니까 어쨌든 나중에 한번 영상 편집할 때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고요.
I wish that I could find a face that I would recognize. I replay the memory.
아, 땀이 무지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자, 오랜만에 5km PR을 재봤는데요. 제 개인 PR인 23분 10초에는 미치지 못했는데 뭐 처음으로 자주 뛰는 곳이긴 했지만 정확하게 체크 포인트를 인지를 못해가지고 스퍼트 구간을 잘 찾지 못했습니다. 자, 다음번에 똑같은 시작점과 끝점을 정해서 스퍼트 구간과 그걸 나눠가지고 정확하게 훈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목표는 내년까지 일단 20분 안쪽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인터벌과 뭐 1mile 트레이닝을 통해서 조금 더 기록을 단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빡큐TV 빡코치였습니다. 모두 득근하시고 부상 없이 뀨박.
Hold on to my embrace this time, I promise it won't break. I'm hoping that things haven't changed. Life took us far apart, but it never took away my heart. Have you been holding it safe? 'Cause it's been hard.